경찰조사 변호사 선임 없이 조사받으면 불리한가요? 경찰 조사를 변호사 없이 받는 경우 법적 권리 보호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아 불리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는 조사 과정에서 피의자의 진술권, 변호인 조력권 등을 적극적으로 보호하며 잘못된 진술이나 불필요한 자백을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변호인이 없으면 조사기관의 질문에 대해 전문적 대응이 어렵고 피의자의 입장이 충분히 반영되지 않아 불리한 결과로 이어질 위험이 큽니다. 또한 변호사는 사건의 전체적인 법적 흐름과 전략을 계획해 증거 수집 및 해명 등에서 조력을 제공합니다. 따라서 초기 단계에서부터 변호사 선임을 통해 체계적이고 전략적인 대응을 하는 것이 사건 해결에 긍정적 영향을 미칩니다. 변호사 선임 없이 조사받을 때는 신중한 진술과 권리 인지가 중요하며 이후 법적 조치와 상담을 통해 권리 보호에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